안녕하세요, 노란자화상입니다. 어, 한남뉴타운, 한남 삼 구역에 지금 경쟁적으로 매도를 빨리 하고 싶어. 그래서 가격이, 프리미엄이 굉장히 낮아진 물건들이 제법 있습니다. 뭐 그래봐야 몇 개, 뭐 손가락으로 꼽을 정도밖에는 안 돼요. 근데 당장에 내가 조합원인데, 한남 삼 구역의 조합원인데, 어, 가격이 요즘 얼마 해요? 라고 물어봤을 때, 어, 아주 황당한 얘기를 듣는 거죠. 프리미엄이, 어, 오구 같은 경우에는 육억대 초반이 있다. 어, 그러면은 팔사 같은 경우에는, 어, 칠억 아래로 있다. 이런 얘기를 듣게 되면 굳이 팔지 않아도 되는 분들, 이런 분들은 물건을 내놨다가도 아, 나 그냥 가져갈랜다. 나 매도 취소. 어, 오늘 제가 기, 기존에 이제 매물로 내놓으셨던 분들, 어, 여러분들하고 그 통화를 했었는데, 어, 난 그렇게 낮아진 가격으로는 팔 생각이 전혀 없다. 그냥 가져가기로 했다. 자, 이분들이 왜 매도를 결정을 했느냐? 뭐 금리가 인상되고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져서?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물론 그런 부분들도 상당 부분 뭐 차지는 하겠죠. 이유 중에 상당 부분을 차지는 하겠지만, 어, 한남 삼 구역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관리처분인가가 다가온다 그러면 내가 매도를 못하게 되고, 그리고 또, 어, 다주택자이기 때문에 양도세 중과를 배제해 줄 때, 한시적으로 배제해 줄 때 팔 수 있으면은 팔겠다. 그런데 금액이 문제죠. 이 가격 정도까지는 내가 양보할 수가 있는데 그 아래로는 뭐 그냥 뭐 가져가지. 왜? 관리처분이 나면 못 판다는 제한적인 사유도 있겠지만, 관리처분이 나오고 건물이 멸실이 되면 이제 종부세에서 자유로워진다는 거죠. 언제까지? 아파트가 준공해서 입주, 그리고 유월 일일 기준으로 해서 종부세 대상이 된다 안 된다 판가름 날 때까지, 뭐 이때까지 자유로워지기 때문에 굳이 내가 그렇게 가격을 할인해서까지 팔 이유가 없겠다. 자, 그럼 지금 현재 한남 삼 구역에 나와 있는 매물들, 뭐 특정해서 이게 매매가가 얼마고 프리미엄이 얼마다라고, 어, 제시하는 거는 제가 좀 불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구 타입으로 해서 프리미엄이 육억 초반대, 팔사 타입으로 해서 프리미엄이 칠억 아래로 있다. 이런 물건들 반드시 팔아야 되는 몇몇 분들이 가격을 급하게 내려서 내놓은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사라지게 되면 가격이 이렇게까지 내려오지는 않게 된다. 그리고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매도 안에 물건이 사라지게 됩니다. 있을 때 잡으세요.